뛰어간다. 뛰어간다. 사승동도. 야, 이거
아, 이거 아까 다이소에서 샀던 거 아니야, 이거?
2,000원짜리야 이거.
그니까.
야, 씨발.
어!
야, 이게
야, 챙겨도 되죠, 이거? 현장에서 주는 거니까.
챙겨도 되잖아요.
아, 와, 대박.
야, 이거면 잡는다. 아, 이거 하나 제대로 돼?
헐.
뭐뭐 넣을까?
고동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야, 너무 많이 땄다.
내일 아침도 먹는 거지 뭐, 그러면.
아, 요거는 국물용으로 넣을 겁니다. 해물라면을 만들기 위해서 싹 헹궈서. 와우, 좋다. 와, 국물 뽀얗게 우러나온 거 보이세요? 이건 다시다가 필요 없어. 와, 면 바로 넣어도 되겠는데? 와. 자, 내 요리용 젓가락 대나무로 성수이가 만들어줬어요.
이거 건우 형 그 시골집에서 먹었던 가마솥 삼겹살이랑은 또 다른 감동이다. 건우 형은 내가 좋아하는 컨텐츠만 해.
성수아, 너 혹시 거울 봤니?
아직 못 봤어요. 여긴 거울이 없으니까.
무서워.
무서워?
어디 식인 부족 같아. 와, 미쳤다. 와, 진짜 맛있어. 어렸을 때 아빠 따라 낚시하러 가면 아빠가 안성탕면 항상 끓여줬었거든. 그 맛이 딱 난다. 와,
어떤 사람이랑 먹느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씨발 존나 무섭게 생겼어.
아, 씨발.
왜 이렇게 생겼어?
아, 씨발.
고동도 자기 자리에서 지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야, 짠 한번 하자. 짠! 우리 무인도 forever.
Forever.
약간 그거 같다. 히말라야 등산할 때 한 명 데리고 가는 거 알아요? 원주민이라 해야 되나? 그 사람 셰르파.
셰르파, 셰르파.
내 셰르파. 내 무인도 셰르파. <laughs> 아, 요지를 만들어 오셨어요?
예.
오, 진짜 만드셨어요?
예. 이게 좀.
아, 맛있어? 끄덕. 배 타고 한 2시간씩 오니까 여기는 계절이 다른 것 같아. 넌 자꾸 뭐하는 불장난 좀 그만해.
형 야키토리 드시네요?
야키토리?
네. 꽃게 꼬치구이를 좀 해보려고요. 샹! 들어갔어요.
한번 볼까요? 어떻게 만드시는지.
이번엔 진짜로. 자, 바로. 아!
어? 아니, 게를 몇 마리나 버리는 거예요?
시행착오가 좀 있다 보니까
시행착오 너무 많으신데? 말랭씨가 없던 사이에 성순씨가 게를 3마리 정도 날렸어요.
야, 살아있는 게를 이렇게 요리를 하려니까 좀 쉽지 않네. 이대로 익히면 됩니다, 이제.
한번 볼까요?
조금만 더 확실하게.
오,
아, 샹!
왜?
땔감으로 쓰셨네요.
저건 먹겠습니다.
아니, 드시지 마세요.
어디 가시게요?
내일 또 낮에 먹을 거리 걱정돼가지고 낚시나 좀 해볼까 합니다.
<laughs> 이게 가능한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저 멀리까지 던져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성수 씨 얼굴이 많이 지워졌네요.
이게 지운 거냐?
거울을 못 봤어 아직.
나 탄광에서 일하다 나온 사람 같아. <laughs> 뭐야, 잡았어? 미역이요. 미역을 잡았어? 맛있겠다. 이 초장 있으면 진짜 맛있는데 지가 먹어봐요. 낚시로 잡은 거야, 직접 딴 거야?
직접 땄어요.
아, 그래? 낚싯대는 뭐해? 뜨거워서 뭐 했는데?
아, 이건 폼. 이건 기분.
<laughs> 이제 주무시나요?
예, 이제 잘라고요. 아니 근데 진짜 춥다. 이거 큰일 났는데? 야, 성수야 괜찮아?
나 오늘 무리했어.
정신 차려 이씨. 성순아.
우리 내일 국밥 먹을 수 있는 거지?
성순아. 내일 국밥 먹자. 자, 그러면 이제 슬슬 자겠습니다.
네.
네.
여기 들어와서 자야죠.
뭐야, 형 여기서 안 자요?
네, 맞아요. <laughs> 제 자리 좀 <laughs> 만들어주세요.
예, 일로 오세요. 자리 비워놨으니까. 저희는 일단은 생존을 했고요. 내일 아침 일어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뜨는 것까지가 생존이죠?
내일 배 타고 나갈 때까지요.
아, 오케이.
빨리 자자 이제. 아, 너무 힘들다.
고생 많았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이렇게 또 살아남아 버렸다. 와, 너무 춥다. 너무 얕봤어, 무인도를. 방구 소리야?
네.
어젯밤에 방구를 계속 껴가지고 질식할 뻔했어. 성순아, 성순아 괜찮아?
손목이 안 펴져.
어? 힘이 안 들어간다고? 팔이 눌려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아침부터 첫 마디가 손목이 안 펴져요, 이씨.
발이 시려.
발 시리다고? 발 시려 보인다. 정말 발 시릴 것 같아 보여. 일단 일어나 봅시다. 사승봉도의 아침. 와, 멋지네. 여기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다 근데. 아직 눈. 일단은 땔감을 먼저 구해서 불부터 피우고 밥을 먹을 준비를. 아, 근데 쟤 진짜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냐, 생긴 게. 성순아,
어!
너 이 섬에 사는 사람 같아. <laughs> 혼자 이 섬에 사는 사람 같다고. 끄덕. 어젯밤에 성순이가 이 미역을 잡아서 덕분에 미역국밥을 먹는 거죠. 미역 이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
다 안 써요?
먹을래?
한번 익히는 편이 좋겠다.
이거 봐봐. 초록색으로 변하고 있죠? 우리가 아는 미역 색깔이. 아, 여기 참기름 한 방울 똑 떨어뜨려야 되는데 속세의 맛이 그립다. 그래도 밥이 있다는 게 어디야. 조미료는 없지만. 가스펜티 택은 숟가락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야, 어때?
아, 근데 쓸만한데?
이거면 떠먹지. 야, 숟가락 만들지 마라. 자, 끝났어. 숟가락 2개. 짠.
짠. 오늘의 첫 탄수화물.
아주 싱거운 다시마 밥을 먹는 미음 같은 느낌이지, 맞지?
아, 미음 같은 느낌.
나쁘지 않아.
소금 있었으면은 굉장히 퍼먹었을 것 같은데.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해야 돼.
배가 지금 몇 시간 정도 남았죠?
3시간 정도.
3시간이요? 만들길 잘했어. 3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있기는 힘들어서 뒷정리도 다 해야 되고. 고동을 내가 밑에 많이 넣었는데 고동 맛이 안 난다.
오래 씹으니까 좀 그 향이 올라오긴 해. 고동 비린내 좀 나긴 해.
아, 맛있는 맛이야. 비린내 난다고?
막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요.
이게 진짜 리얼 입에 풀칠이다. 진밥이 입에서 풀처럼 끈적끈적대고 있어.
진짜, 진짜, 진짜 살라고 먹는 거야.
끄덕. 아, 그래도 미역국밥이라도 먹으니까 힘이 좀 납니다. 확실히 그건 맞아. 뭔가를 입에 넣으면은 열이 나. 먹어야 돼. 잘 있어라 사슴몽도야. 다신 보지 말자.
우와.
아, 이 매연 냄새. 이 냄새지.
아, 약간 아쉽기도 하네.
여러분 이제 만원 행복이 끝났습니다.
와, 가짜 같아.
<laughs> 어떠셨어요, 무인도?
너무 재밌었어요. 또 하고 싶어요.
네, 만원 행복 잘 찍었고요. 무인도는 진짜 쉽지가 않아요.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도 살아서 돌아왔어요.
그럼 다음은 어디서 해야 될까요?
만원 행복은 내가 볼 때 여기까지야. 조회수가 50만에 나오면 제가 5,000원으로 무인도로 가겠습니다.
조회수가 100만이 딱 나오면 그냥 낚싯대만 챙겨서 무인도 가는 건 어때요?
낚싯대 하나만 들고 텐트도 없이 무인도로 가겠습니다. 그럼.
같이 같이?
너 왜 자꾸 따라올라 그래?
아, 짠.
아, 일단 초장이 제일 맛있어. 간이 돼 있잖아. 어이.
인사해주세요.
안녕.
에.